안녕하세요. 대학생이세요?
아, 아닌데요.
아, 혹시 사진 찍는 동아리 같은 거 하시는구나.
아, 아니에요.
아, 저 종교는 아니고요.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.
감사합니다.
귀한 말씀 제가 전해드리고 싶어서 말 건 거거든요. 차 한잔 저한테 베푸시고 앉아서 잠깐 이야기 좀 나누실까요?
아, 커피 사주신다고요?
아니요, 저를 사주시는 거예요. 엄밀히 말하면 조상님께 대접을 하는 거죠. 혹시 사고나 죽을 뻔한 고비 없으셨어요?
없었어요.
떨어지거나 다치거나 넘어지거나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넘어지거나.
아니요. 없었어요.
어렸을 텐데?
있었겠죠, 어렸을 텐데.
그렇다니까. 이게 저랑 같이 공부를 잠깐 해보시면 다 눈에 보이고 다 알게 돼요. 제가 공부하는 사람이라서 펜이랑 종이가 있다 보니까 조금 적어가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.
스타일이 너무 괜찮으신데 사진 한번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려도 괜찮을까요?
제 사진이요?
네, 스타일이 너무 좋으셔가지고.
제 사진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앉아서 잠깐 공부를 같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.
그럼 공부하는 걸 찍어도 괜찮을까요?
공부를 같이 하신다는 말씀이실까요?
그 카페 가는 건 어렵고 저기 저기 벤치 가서 한번 잠깐 얘기할까요? 아, 그 아침에 산 거예요.
조상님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.
가시죠.
네. 소원이 뭐예요?
저 백만 유튜버 되는 거예요.
근데 본인은 태어나서 가져온 인복은 많아요. 근데 이만큼밖에 못 쓰고 있어요.
제가요?
왜 그런 거냐면은 집안에 운때가 막혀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.
지금 말씀하신데 너무 죄송한데 지금 포즈가 너무 괜찮으셔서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. 그 말씀을 하셔도 돼요.
네. 윗대에 한이 정말 많으세요. 그래서 한 좀 풀어주고 가라고 이런 말씀 드리는 거거든요.
사진 너무 잘 나왔죠?
선생님, 제 말 듣고 계시죠?
아, 네네. 그 한 프로 주는 것까지 하셨어요.
아, 듣고 계시는구나. 윗물은 조상님을 뜻하는 거거든요. 저랑 같이 가셔서 조상님께 제사를 한번 드리면은 조상님의 화가 조금 풀어지실 거예요.
어, 잠시만요. 지금 포즈 너무 섹시한데 지금 한 번만 이 상태로 좀 찍고 넘어갈게요.
근데 제사를 지내시면 상차림비를 좀 받아야 되는데 이십일만 원이세요.
그 상차림이면 김치 올려도 되나요? 저희 조상님이 김치를 좋아하셨는데.
기, 김치요?
잠깐만요. 김치 할 때 너무 인상 좋으시다. 김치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김치!
아, 그런데 메뉴를 추가하게 되시면 추가금이 발생하세요. 김치. 김치 추가금까지 내시면 조상님께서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. 그럼 우리 같이 제사 지내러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
아, 그러면 지금 풍경 너무 예쁘니까 마지막으로 풍경 컷 한번 찍고 넘어가죠.
아, 그럼 풍경사진 찍고 같이 가시는 거죠?
네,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. 네, 아, 지금 포즈 너무 좋다. 어, 지금 그 포즈 그대로 있어주세요. 어, 잘 나온다. 그대로.
선생님, 어디까지 가세요?